자, 지금 문제가 이 인간들이 판결을 미루고 있다. 지금 문재인 인간이 요렇게 세 명으로 보이죠? 요렇게 세 명으로 보입니다. 어. 그래서 지금 나오고 있는 썰들이 뭐가 있냐면 오 대 삼이다. 오 대 삼인데 오 대 삼으로 판결을 못 내린다는 겁니다. 왜냐? 왜 못 내리냐? 마은혁 재판관을 임명을 안 했잖아. 임명을 안 한 건 위헌이다라고까지 만장일치로 얘기가 끝났잖아. 그래도 임명을 안 하고 있잖아요. 오 대 삼으로 만약에 판결을 선고를 해버리면 큰 법적인 문제가 발생합니다. 위헌행위인 마은혁이 만약에 임명이 됐다면 육 대 삼이 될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대로 선고할 수가 없다. 걸려버린 거다라는 겁니다. 오 대 삼으로 선고하면 이거를 인정할 수가 없다. 법적으로 큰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썰이 있고 지금 뭐 에스비에스에서는 아예 뭐 그런 얘기가 나와버렸죠. 한쪽에서는 정계선 재판관 혼자서 지금 기각을 막아선 상태다라는 썰도 있습니다. 뭐 별의별 얘기가 다 있어. 그런데 그 어떤 것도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마음이 너무 답답하고 이재명 대표 무죄 선고 나온 것까지는 너무 신났는데 하루 지났는데 또 아우 체한 것 같아. 또 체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누가 반대하고 있네, 오 대 삼이네, 사월 십팔일까지 시간을 끌 거네, 이런 예측들이 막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아무 의미 없어. 정확하지가 않아요. 전부 다 예측이고 어디서 주워 들은 얘기들이고 막 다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신경 쓰지 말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걸 좀 정리합니다. 신경 쓰면 안 됩니다. 정확하지 않은데 뭐를 신경 씁니까? 일단 우리가 할 일은 거리로 나가고 민주당에 힘 실어주고 신명나게 이재명 대통령 만들기에 들어가는 것, 그것 말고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어떤 예측에도 흔들릴 필요가 없습니다. 자, 민주당에는요, 이재명이 있어요. 이재명이 민주당의 당 대표입니다. 이재명 대표는 결국 살아남았어. 이제 대통령만 되면 돼요. 그런데 쉽게 대통령 되겠습니까? 그거를 가만히 있을까? 아닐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려운 길은 정해져 있다. 어려운 길이 정해져 있는데 우리가 왜 화를 내고 짜증을 내고 이러고 있느냐. 어차피 어려울 거 알았잖아. 자, 이재명 대표는 어쨌든 무죄 판결을 받으면서 살아남았습니다. 자, 그리고 윤석열이 만약에 복귀를 한다. 그러면 민주당 살아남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할까요? 우리도 너무 절실하지만 민주당 역시 절실하다는 걸 좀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민주당 내에서 아직도 나이브한 주장을 하고 있는 의원들이 있다. 이런 얘기 들리죠? 빤히 보이잖아. 민주당 내 우리가 완벽하게 수박들을 제거한 게 아니고 다선 의원들 정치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사람들 아직도 있어요. 근데 너무 신경 쓰지 마십시오. 우리는 지금 이재명을 믿어야 합니다.
아니면 우리가 살 수가 없어. 못 살아. 지금 화병 걸려요. 이재명을 믿어야 돼요. 민주당이 잘할 것이라 믿고 민주당을 응원도 하고 압박도 하고 해야 됩니다. 민주당의 당대표는 이재명이다. 이거를 꼭 기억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 가지 예측에 막 휘둘리고 속상하고 이걸 다 내려놔야 돼. 그러니까 오로지 지금은 우리, 우리는요, 이재명 대표만 딱 바라보고 힘내주십시오. 잘하십시오. 이렇게 해야 돼요. 자, 헌재가 판결을 안 하고 있는 이 상황에서 민주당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 있을까? plan B, C 있느냐? 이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민주당이 할 수 있는 것. 국무위원 일괄 탄핵, 국무회의 의결이 불가능해지게 만듭니다. 특검법하고 기타 법률을 통과시켜요. 내란 특검, 헌재 재판관 후임 미선정 시 임기 자동 연장법, 헌법재판관 임명에 관한 법률 개정, 국회 추천의 미임명 시 특정 기간 이후 자동 임명 등등등. 국무회의가 열리지 않기 때문에 십오 일 후 국회의장이 선포할 수가 있습니다. 법안 발의로 특검법이 시작이 되고 헌법재판관 마은혁 자동 임명이 되고 사월 십팔 일 임기 종료 헌법재판관 임기가 연장이 되고 그렇게 해서 못해도 육 대 삼으로 윤석열 탄핵 심판을 인용 결정하도록 한다. 이게 커뮤니티에 돌고 있는 민주당의 풀 파워 가동 시나리오입니다. 이 시나리오가 가동이 됐다. 이거는 진짜 우리도 전면전을 선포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국무회의 의결 불가로 만든다는 건 지금 정부의 상태를 완전히 마비시킨다는 겁니다. 이런 각오를 하고 이 싸움에 들어가야 된다. 그러니까 민주당 입장에서는 이걸 선택하기가 진짜 어렵습니다. 정부를 완전히 마비시킨다예요. 그리고 민주당이 행정권마저도 거의 갖고 온다. 이겁니다. 근데 이 카드를 민주당도 아마 생각을 하고 있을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면 민주당도 당연히 생각하고 있을 겁니다. 자, 결국은 뭐냐면 헌법재판관들에 대한 법률을 통과를 시켜요. 그리고 이 자동연장법 두 명, 두 명의 헌법재판관들이 사월 십팔 일에 임기가 끝나는데 후임이 지정될 때까지 임기는 자동으로 연장된다. 이거를 통과시켜서 이거를 법적으로 문제가 없도록 만들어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은혁 재판관을 임명을 하는 건데 마은혁 재판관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심리를 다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몇 주가 걸려요. 그리고 다시 판결에 들어가는 겁니다. 자, 시간이 아주 많이 걸리게 됩니다. 이것도 어쩔 수 없어요. 쟤네들이 시간 끄는데 우리가 일사천리로 뭔가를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도 법적인 정당성은 확보하면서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그런데 저놈들은요, 대한민국이 어떻게 되든지 아무 상관이 없고요. 자기 살 궁리만 하고 있습니다.
내란과 연관된 인간들 최소 십 년형, 예, 이런 거를 지금 각오해야 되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복귀 시도 역시 당연히 할 수 있어요. 아직까지도 윤석열 탄핵이 기각되는 건 불가능하다, 이런 얘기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런 생각은 버려야 됩니다. 그죠? 민주당에서도 이런 상황은 인식하고 있을 거예요. 자, 이게 민주당 풀 파워 시나리오입니다. 할 수 있습니다. 법적으로 문제될 만한 게 없어요. 물론 이 모든 것들이 나중에 다 시비를 걸고 헌법재판소에 소원을 하고 뭐하고 할 수는 있겠지만 그럼 뭐해? 윤석열은 이미 탄핵이 됐는데. 탄핵이 되고 조기 대선 들어가고 이렇게 하면 문제가 되든 말든 그냥 가는 거예요. 이게 이제 커뮤니티에도 돌고 있는 민주당의 풀 파워 가동 시나리오고요. 제가 생각하는 또 다른 가능성 어떻게 하냐? 국민투표로 대통령 탄핵하는 시나리오입니다. 윤석열을 탄핵하지 않고 있는 헌법재판관들은 헌법수호 의지가 없다고 판단하고 민주당이 헌법재판관들을 탄핵시킵니다. 탄핵 심판은 헌법재판관이 해야 되는데 탄핵 심판을 할 헌법재판관이 없어요. 자, 국회에서 헌법재판관을 탄핵시킬 수 있습니다. 문제는요, 여러 명을 탄핵시키면 그 탄핵 심사를 할 헌법재판관이 없어지는 일이 발생합니다. 법에 구멍이 생겨요. 예. 자, 윤석열이라면요, 이런 법의 허점을 백 퍼센트 노렸을 겁니다. 자, 여기에서는 법에 지금 허점이 있습니다. 헌법재판관을 국회가 탄핵할 수 있도록 국회의 권한을 만들어줬지만 탄핵이 여러 명 됐을 경우에 이거를 제대로 심사할 수 없는 상황이 만들어진다. 그러면 엄청난 공백이 생겨버립니다. 헌재가 마비가 돼요. 국무위원들을 탄핵시켜서 거부권 행사할 수 없도록 만들어 놓는 건 기본 전제고요. 거기에 플러스 헌법재판관들을 탄핵을 시켜서 헌재조차도 마비시켜버리는 겁니다. 헌재조차도 마비를 시킨 다음에 국민투표로 붙이는 거예요. 국민투표로. 국민투표 관련 여러 가지 이슈가 있어요. 있는데 그러거나 말거나 진행시킬 수 있습니다. 저놈들하고 싸우려면요, 이것저것 따져가면서 싸우는 게 불가능합니다. 다음 주부터는요, 윤석열이 복귀하느냐 무정부 상태로 갈 거냐 두 가지 중에 하나만 선택할 수 있어요. 그 다음은 없습니다. 무정부 상태로 만들어 놓는 게 차라리 낫다. 우리 입장에선. 무정부 상태로 만들어 놓고 민주당이 주도해서 이 사건들 하나씩 하나씩 정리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자, 이건 국회에 그런 권한이 있기 때문에 이런 상상이 가능한 겁니다. 국민투표로 대통령을 탄핵시킬 수 있느냐? 이건 논란의 소지가 있어요. 사실. 그러거나 말거나.
국민들이 압도적으로 탄핵을 원하고 나면 법적인 이슈로 이거를 누가 뒤엎을 수 있을 거냐. 이런 마인드로 그냥 또 이거 진행시킬 수 있는 카드 중에 하나라는 겁니다. 국민투표로 윤석열 탄핵시키는 것. 상황이 매우 엄중합니다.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늦어도 삼월 이십팔일 금요일에는 선고 나올 것이다, 이런 얘기했죠. 근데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면 오늘 선고 일자 발표까지라도 하면은 다음 주 초에는 나올 텐데 그것조차 없잖아요. 그러면 다음 주부터는 진짜 데드라인이에요. 시간이 없습니다. 우리가 하려는 이 작업도요, 절차를 밟아야지 돼요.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부터는 민주당도 행동에 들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저는 여전히 다음 주에는 탄핵 인용 발표된다, 예, 한 표를 던지고 있습니다. 저는. 왜냐? 만약에 윤석열이 복귀하는 시나리오가 가동되잖아요. 삼성전자는 큰일 납니다. 그 상황에서 이재용 회장이 이재명 대표를 만나? 이건 김건희와 윤석열이 참을 수가 없는 거예요. 삼성전자는요, 요즘에 기술 개발에 뒤처졌다 뭐 이런 걸로 많이 욕을 먹지만 오너 리스크, 오너의 사법 리스크, 이거에 대한 관리는 정평이 나 있습니다. 이재용이 불법 승계를 했잖아요. 엄청난 법을 어겨서까지 삼성을 승계한 거 아닙니까? 네. 세금 안 내고 그냥 거저 먹으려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엄청난 팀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이재용의 행동, 말 이런 건 그냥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삼성을 조금만 아는 사람들은 다들 인정하는 부분이겠죠. 근데 그 상황에서 이재용 회장이 이재명 대표를 만났어요. 화기애애한 분위기가 만들어졌습니다. 김건희가 가만히 있을까요? 윤석열이 복귀하면 가만히 둘까요? 만약에 윤석열이 돌아오면 삼성전자는 큰일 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난 삼성의 힘을 어느 정도 믿기 때문에 헌법재판소에서 윤석열 복귀는 못 시킬 것이다. 여기에 좀 더 높은 확률에 배팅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마냥 그것만 믿고 있을 수는 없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너무 사태가 심각하기 때문에. 민주당이 준비를 잘 못하고 어버버버 되다가 타이밍 놓쳐서 윤석열이 복귀해버린다? 야, 그러면 민주당도 사라집니다. 민주당도 국민들의 지탄을 피할 방법이 없어요. 뭐 했냐? 아니, 국민들이 그렇게 얘기하고 다들 얘기했는데 준비 안 하고 뭐 했냐? 이 얘기를 들을 수밖에 없어요. 윤석열은 법도 어기고 난리도 아닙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법과 시스템을 다 무너뜨리면서까지 지금 살아남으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우리 뭐하냐? 이 소리를 피할 방법이 없습니다. 민주당도 날아갑니다. 윤석열, 김건희에서 날아가는 것도 있지만 민심도 날아가요. 니네 도대체 국민을 위해서 하는 게 뭐냐, 민주당! 이 소리 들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민주당도 결사적으로 준비하고 있을 겁니다. 모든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준비하고 있을 겁니다.
근데 시간이 없다. 저는 삼성의 힘에 좀 더 크게 배팅하고 싶다라는 거지만 윤석열이 복귀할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 민주당이 이걸 염두에 두지 않으면 안 된다. 이 얘기도 강력하게 하고 싶은 거죠. 자, 다음 주에도 만약에 선고를 안 한다라고 하면 사월 십팔일까지 간다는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 우리는 윤석열이 다시 부활하느냐 아니면 무정부 상태로 갈 것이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그럼 우리는 당연히 윤석열보다는 무정부 상태가 낫다. 그리고 민주당이 행정부의 권한까지 다 가져와서 정리하는 일을 해야만 한다. 언론에서 지랄하고 뭐 다들 지랄하겠지. 그게 중요해? 윤석열 돌아오면 대한민국 어떻게 될 것 같은데. 끝장나는 겁니다. 대한민국 진짜 육십 년, 칠십 년 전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걸 선택하느니 욕먹는 걸 선택해야 된다. 그러니까 시간이 많지 않다. 민주당은 플랜을 철저하게 세워야 되고요. 그러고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있지 않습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민주당이 모든 카드를 쓸 준비는 아마 하고 있을 겁니다. 그 타이밍도 다 준비하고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이재명이 민주당 대표잖아요. 불안해하지 마시고 우리가 할 일은 뭐죠? 거리에 나가는 겁니다. 거리에 나가서 신나게 이재명 대통령 만들기 들어가면 돼요. 행동은 민주당이 할 겁니다. 우리는 이재명을 지키고 행동하는 민주당을 지키면 된다. 아시겠죠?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온갖 추측성 기사에 휘둘리지 마십시오.